이거 하는 거 얼마나. 어, 우리의 폴딩 박스 저
자, 릴레이 하자, 릴레이 이거는.
릴레이, 릴레이. 릴레이.
어떻게 되실래요? 위로 위로 올릴까요? 위로, 위로 맞죠? 이렇게 먼저?
혼자서 될 것 같은데 동선이 망가질 것 같네.
이건 뭐지?
그거 선반이야.
이거 어디 어디? 이거 어디?
선반.
이거 어디? 이거 어디?
이거 왜 끄는 게 왜 다 어디 갔어?
끄는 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끄는 거.
끌게 갔다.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뒤에 하나 있을 텐데. 아니 여기서.
아, 들었을 때 옮기는 게 나아.
옮겼다가 또 옮겨서 또 내려놓고.
그래도 일단은 저기서 한번 더 봐요.
끌차 일부러 안 갖고 왔는데 안 쓸 것 같아서.
안 쓰기는. 안 돌아가?
다 찍히고 있어요.
안 돌아가냐고.
여기 쓸 필요 없잖아요.
아, 진짜 안 돼.
이거 뭐야? 공신, 공신 종합 광고 인테리어. 이거 어디 거예요?
문수영
이거 문수형제님 거예요?
네.
자, 광고 들어갑니다.
공신 종합 광고.
종합, 공신 종합 광고 인테리어 공일공 구이삼일 일오일삼 간판 인테리어 무료 견적 상담해드립니다.
뭐 하는 거야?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홍보, 홍보, 홍보.
뭐 하는 거야 지금?
대박나리, 대박나리, 대박나리. 홍보.
아, 이거 카메라 좋네.
뭐 한 것도 없는데.
채집사 거.
아, 이거? 네 것도 좋은 거 아니었냐?
내 것도 좋은데 이게 그 다음에 나온 거. 내 거 다음에.
아.
제일 무거운 책을. 이 사역자.
어, 아멘, 아멘, 아멘.
아, 강집사님 힘 많이 쓰네.
아, 에이스라니까 이사계 에이스. 이사의 달인. 이사의 달인.
공일공 구이삼일 일오일삼 공신종합광고 인테리어.
구직도, 구직도 합니다. 여기 다 뭐지? 공신 종합 광고 인테리어에서 디자이너를 찾습니다. 아주 성실하고 주인처럼 일할 수 있는 디자이너를 전화주세요.
네.
알바하기 힘들어요.
웬일이야. 남자는 하늘. <laughs> 여자 땅.
여자는 하늘하늘.
남자는 하늘.
여자는 하늘하늘. <laughs> 여자는 하늘하늘. 하늘의 하늘.
어, 진짜
이것도 하나씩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야 터프가이야? 아이, 가벼워, 아이고.
손가락으로 들어요, 손가락으로.
집사님 조심하세요.
아, 너무 웃겨.
조심하세요.
아, 너무 웃겨.
손가락으로 들어요.
조심, 조심. 조심. 여기 깨지면 이제 사망이야.
이런
정보경보 어딨어, 정보경보.
광고 좀 하세요.
공부? 아, 집에 있어. 집사님하고 오신 거예요?
문선재님 광고 좀 하세요. 광고.
이것도 들어가야 돼 이거 여기. 요거 요거.
들어가야지.
잘하면 내 차 다시 돌려올 수 있어요.
아.
뭔가 있었어 지금. <laughs> 뭔가. 어.
조심 조심.
광고 좀 하세요. 문선재님.
차 없는데 어떻게 가냐.
광고.
남자의 힘은 삼두근?
아니 디자이너는 뭐 하세요?
우리 저 공신 디자인.
내가 얘기했어.
우리, 우리 공신 디자인.
연락 주세요.
디자이너가 디자인 지금 디자이너 구하고 있어.
허리가 아파요.
무, 무료 견적 무료 견적 상담해드립니다.
아니 시래기가 더 없어? 시래기?
지금 당장 내놔.
아, 시래기가 없어요. 시래기 왜?
내렸어요.
아,
얘기해줘. 아빠! 아빠 작업하지 말고 안 올 것 같아.
제 동네 유명한 술꾼이요.
아빠!
나랑 한 서른 살
그래서 목사님. 그래서
계속 계속 뭐라고 하고 막 그랬거든. 근데 저기
저분이 조만간 되어야 된다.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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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저날 저분 저분이 이거 홍하다면서 계속 홍하다 그랬잖아요. 홍하니
아우르시네. 역시 아 대박.
아빠 아빠. 아 그만 와 그만 와. 아, 그만 와.
어디서 생긴 거야 이거?
최고 최고. 난 완전 싫거든. 저기 앞에 대화를 했잖아요. 대박이다.
아빠들 노는 사람이
아 비슷한 사람들?
노인애들.
그래도 난 너무 싫거든.
거의 아빠 동년배 같은데. 남자는 하나, 여자는 하나.
와.
아이고 책들이 많다.
오 이거.
거기 책 들었어. 아, 이거 못 빼 이거.
책, 책을, 책을 먼저 빼.
어. 책을 가져왔더라고 아까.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책
이거 넘어지는 날에는
그냥 이거 책은 진짜 이거 이거 전달해야 돼.
전달 전달. 줄 지을까 줄 지어?
어, 어, 왜? 어, 미안하다.
왜, 왜, 왜? 야, 야, 유명하다. 왜, 왜,
아, 다시 꽂을게요.
아니, 하나씩 그냥 내려. 자, 여기 전달. 릴레이. 줄 서세요, 줄.
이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멀리 좀 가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아, 맨 끝에 있는 사람 고생하고. 멀리 좀 가요.
멀리 좀 가요.
더 가요.
<laughs>
자, 한 발씩 더 가요, 뒤로.
아, 항아리 무거워 보이는데? <laughs> 줄어들고 있어.
아니, 차를 조금만 저으로 더 빼요, 앞으로. 알았슈.
<laughs>
오, 차를 앞으로 빼요.
선풍기, 선풍기 넘어갈 것 같아. 선풍기. 선풍기 넘어갈 것 같아. 어어어어. 어우!
됐어, 됐어, 됐어.
아, 뒤에 있지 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저거 깨질 뻔했는데 안 깨졌다. 저거 깨질 뻔했는데 안 예.
깨졌어?
아빠 발 아래에 있는 거.
이거 다 들어가면 되고 얘만 이거를 두 사람이 들고 가.
아이, 괜찮아. 오늘 안 무거워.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빠 뭐 하는 거야?
<laughs> 다 찍혔어. 아, 책 쓰, 책 사지 말어. <laughs> 책 그만 사. 와. 와, 진, 진짜 많다. 아니, 교회가 좁아졌어, 갑자기.
아, 이거 무거워. 아, 무거워, 이거.
교회가 좁아졌어.
야, 문서 책장에 책 다 들은 거야? 무거워, 이거. 야, 어떡하네. 무거운 거 무거운 거 지금 어떻게 실었어, 이걸?
아니, 싣고 다 다시 넣은 거죠.
아, 그래요?
어, 화장이 이거.
우와, 죄송해요, 진짜.
책 버려, 팔아버려, 책.
이 지식의 무게 어떡할 거야? 이 지식의 무게. 어?
욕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라스트다, 라스트. 마지막이다. 와. 와우.
먼저 버텼어.
오. 와우.
끝! 다 집에 가세요.
이제 삼겹살 가서 삼겹살 돌 아니 저기 숯이 뭐지 뭐지? 번개탕. 번개탕. 가서 거기 가서 번개탕 사.
이제 시작인가요?
엄마, 이, 야, 엄마 가방에 지가 지가 거기에.
천 원짜리 있어. 그거 네가 가서
아우.
내가 아직 뭔가 들을 수 있다. 자신 있다. 내가 뭔가
아니야, 지금 지금 식구들을 씻어야 돼. 지금 못 나와.
이거 어디다 놓게?
아니 씻는 거는 씻을 수 있, 가서 씻을 수 있는데 여기 안 들어가.
용병이다, 용병.
이게 어떻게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 이씨.
들어가.
폭이 안 나온다니까.
폭이 안 나와.
야, 위에 거 치우고 너 안 돼.
위에 치워놔.
이건 들어가, 이건.
계단이 좁아서 안 돼.
아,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들어도 안 돼.
안 돼.
아, 들어봐. 한번 해보게 해줘.
알았어, 해.
아, 잠깐. 자, 이렇게 돌려, 이렇게. 이렇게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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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치우고. 저거 속에?
안 돼, 안 돼, 안 돼.
더 들어, 더 들어.
아야, 씨.
베스도 있어. 이분도 이사의 달인입니다.
진짜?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더 숙여.
내려, 내려,
안 들어간다.
베스도 있어.
더 숙여, 더 숙여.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니까. 폭이 안 돼.
안 들어간다.
계단 때문에.
다 부시고 있어 지금. 다, 다 부시고 있어. 다
변호사를 선임하겠습니다.
고소해, 고소해. 고소하자.
안 들어가네.
고소하자, 고소해.
맞아. 맞아, 맞아.
힘이 딸려서 그래.
유건, 유건이 이리 와. 유건이, 유건이 이리 와. 유건이 이리 와. 맴매 좀 하자.
닦고 놔야 될 것 같아.
유건이 이리 와. 유건이 맴매하자. 엄마 말 들으라 했지?
머리형이 아니야, 장형이야. 장형이야. 머리형이야.
이거, 이거, 이거.
머리, 머리형.
아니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사업하더니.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넓어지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꺾으면 들어가진다고 아까 그대로 세워서 그렇게.
뭐야? 아이, 자루, 자루 재보면 알아.
유건이, 유건이 맴매 좀 해야겠어.
자루 재보라고.
남자 많을 때 하자고. 닦는 거 안에서 닦으면 되니까. 아, 할 때 해야지. 자꾸.
와요.
야, 된다니까.
저, 저 남자들 와요.
된대요.
사이즈 나온다고.
된디야.
된다, 된다, 된다.
깜짝이야. 어휴.
남자 세 명 있어야 돼. 가운데, 가운데 한 명이 가운데
하면
아, 한 명 데리고 와야 돼. 이거.
아니, 한 명이 가운데 한 명 맞자. 이렇게 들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들을 거라고. 가운데. 아니, 아니.
하면 된다.
아니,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얘기를 해줘야지.
아,
야, 무수야.
아, 힘들어.
들어가겠니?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게 이렇게 아니.
근데 그러니까 세우라는 얘기냐고.
자, 밑으로 들어가.
오케이.
이렇게 들었지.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와.
나중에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어.
나중에 뺄 수 있어.
안 들어간다니까.
안 들어간다고.
아, 된디야. 문수가 되는 건 되는 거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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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수능 안 봤어, 수능 안 봤어.
세 명이라고 한 명이 중간에서 받쳐주기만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문수야.
자, 반대 들고 들어.
그렇지.
명장면이다, 명장면.
될 수도 있겠다, 해봐.
명장면이야.
저기 계단 조심.
계단 조심. 자, 이제
아니, 이거 진짜 들어가면 어깨 어깨 이만큼 올라가겠는데.
들어가면은 지금 백두산이야.
내 말만 믿으라고 이제 막 이제. 나야 막 이러면서.
안 돼. 안 돼.
거기 안 돼요.
야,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야, 야, 들어가, 높이 들어가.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오 센티미터 걸려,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야, 여기.
이거를 빼면 되는 거야?
아니, 여기 걸려.
이거 된다고 그랬어. 아우, 힘들어.
아니, 계산이 그렇게 안 나오나? 어? 사업하는 사람이 계산이 그렇게 안 나와.
힘은 내가 다 썼거든? 아, 어지러워.
이렇게 계단에 벽 붙이는 거 아니야?
우리 문수는 많이 들어야 돼.
아니, 여기서 딱 이만큼 걸렸어.
그러니까 뭐.
될거 다 됐어, 진짜로.
그러니까 안 들어간다고.
딱 이게 안 들어가.
밑에 빼면 안 돼?
유관이 궁뎅이. 우리 유관이 궁뎅이 내
아, 잠깐만.
아니, 밑에 이거를 빼면 안 돼?